오늘 말씀의 제목은 그날이 오면 주의 나라가 되리라 라는 제목입니다. 1930년 3월에 쓰여진 글인데요. 그 일제강점기 때 심은 선생이 쓴 그날이 오면이라는 시입니다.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은 삼각산이 일어나 더덩실 춤이라도 추고 한강물이 뒤집혀 용솟음칠 그날이 이 목숨이 끊어지기 전에 와주기만 한량이면 나는 밤하늘에 나르는 까마귀와 같이 종로의 인경을 들이받아 울리오리다. 종로의 인경은 그 밤 자정을 알리는 그런 그 종입니다. 그걸 칠 때 자정을 알리는 건데, 종로의 인경을 들이받아 울리오리다. 두개골이 깨져서 산산조각이 나도 기뻐서 죽사오매 오히려 무슨 한이 남으오리까. 그날이 와서, 오, 그날이 와서 육조 앞 넓은 길을 울며 뛰며 뒹굴어도 그래도 넘치는 기쁨에 가슴이 미어질 듯 하거든 드는 칼로 이 몸의 가죽이라도 벗겨서 커다란 북을 만들어 들쳐매고는 여러분의 행렬에 앞장을 서오리다. 우렁찬 그 소리를 한 번이라도 듣기만 하면 그 자리에 거꾸러져도 눈을 감겠소이다. 이 심은이라는 작가는 기독교인입니다. 기독교 소설가입니다. 근데 일제강점기 때 우리나라의 독립과 해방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 통탄할 이 세상에 사는 것보다는 이 몸이 정말 그 독립과 해방의 그 날이 올 수만 있다면 내가 제일 앞장서서 내 두개골이 부서질지라도 내 몸에 가죽을 벗겨서 북을 치고 걸어갈지라도 내가 제일 앞장서서 걷겠습니다. 그날이 왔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하는 그 시죠. 이분이 크리스찬입니다. 여러분, 이 그날이 오면이라는 이 글을 보면 우리 인간의 이 깊은 염원이 이루어지는 그날에 대한 사모함이 맺혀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우리 각 사람은 다 자기의 깊은 염원이 있습니다.
그날에 와서 이 일이 반드시 이루어지면 좋겠다. 일제강점기 때는 우리 민족이 이 일제의 탄압과 이 압제로부터 벗어나 독립과 해방을 맞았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깊은 염원과 갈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이 땅에 있는 모든 진실한 그리스도인들은 국가와 민족과 세대를 넘어서 모두가 갖고 있는 진정한 그날이 있습니다. 이 우주를 새롭게 변화시킬, 우리 인류가 지금까지 흘려온 모든 눈물과 고통과 탄식을 바꿔놓을 그날이 오기를 사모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 세상 나라가 주의 나라가 되는 그때죠. 여러분, 이 심훈이라는 기독교 작가가 이 우리나라의 독립과 해방을 위한 이런 글을 썼을 때 그분이 어디서 이런 사상이 나올 수 있었겠습니까? 기독교의 사상의 중심에 그날이 오는 것을 사모하는 진실한 성도의 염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떠는지 모르지만 저는 제 마음속에 가장 귀한 소원은 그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세상을 아무렇게나 살겠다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눈물과 탄식과 슬픔의 세상임을 알기 때문에 제가 뉴스를 볼 때마다 저는 그런 것이 보여요. 그리고 우리 성도들의 아픔과 외환에 대한 이야기를 듣 때마다 저는 그것이 보입니다. 그날이 오면 이런 모든 눈물과 탄식과 슬픔이 사라질 텐데, 저의 인생에 대해서도 제가 다 이루지 못하는 그 염원과 안타까운 일들이 있는데, 그날이 오면 그런 모든 것들이 눈 녹듯이 다 녹아져 버릴 텐데, 그래서 그날이 오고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사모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 친구들 가운데 선교사로 나가서 오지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날이 오기를 바라면서 사는 그 귀한 선교사님들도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제가 늘 마음에 빚진 마음이 있어요. 저는 제가 선교사로 나갔던 이유가 그날이 오는 것을 준비하면서 내가 살리라 하고 갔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뜻을 다 세우지 못하고 돌아온 거죠. 그런데 제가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친구 선교사님들은 더 어려운 선교지로 들어가서 지금도 그날이 올 것을 생각하며 주의 오는 길을 준비하는 삶을 사는 참 존경스러운 믿음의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진실한 크리스찬의 염원인 것입니다. 너무나 깊고도 깊은 염원인 것입니다. 때로는 그 염원이 너무나 크고 너무 간절하기 때문에 우리 자신의 마음을 주체할 수 없는 큰 염원인 겁니다. 그것이 만약에 없다면 그 사람은 크리스찬이 아닙니다. 크리스찬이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의 복음은 이 땅의 성신앙과 십자가의 구원과 부활의 능력도 있지만 우리 한 장로님이 늘 기도할 때마다 그 마지막에 붙이는 것처럼 내가 너희들이 본 그대로 다시 영광 가운데 오는 것을 너희가 볼 것이다. 그날에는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거기까지가 우리가 받은 복음의 완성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이 그날이 와서 이 세상 이 주의 나라가 된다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일곱 천사들이 이 부는 나팔 재앙이 완성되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그냥 여러분 이게 앞에 그 흐름을 정확하게 안 보면 그냥 막 다 놓칠 수 있는데, 여러분 잠깐만 저를 보시죠. 그 요한계시록 4장에서 그 하늘이 열리고 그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이 계시는데 그분의 오른손에 인류의 심판과 구원을 이룰 그 두루마리 책이 있다고 했죠. 근데 요한이 그 두루마리 책을 보았지만 그것을 펼칠 사람이 없어서 통곡하며 울었다고 했어요. 저 심판과 인류를 위한 이 구원의 그 계획을 누가 마지막으로 완수해 낼 수 있을까? 이 세상에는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일찍이 죽임당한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서 그 책을 취하십니다. 근데 그 책에는 일곱 봉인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일곱 봉인이 되는 거 하나씩 뗄 때마다 이 땅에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지고 구원의 역사가 펼쳐지게 됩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이제 일곱 번째 인을 떼게 되니까 그때 잠깐 하늘의 고요한 시간을 침묵 가운데 갔다가 그 7명의 천사가 나팔을 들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그 7명의 천사가 다시 또 나팔을 한 사람씩 불자 땅과 하늘과 바다에 그 하늘과 하늘에 있는 별과 달과 해 이렇게 또 심판이 이루어지는 것이 쭉 나오죠. 그러니까 7인을 다 뗐고 또 7 나팔을 부는 걸 다 불었고 이제 마지막 이제 7번째 그 나팔을 마지막 불면 이제 이 세상의 심판이 마쳐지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제 종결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말씀의 내용이에요. 오늘 말씀에 보면 14절, 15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제가 14절, 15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둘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이르는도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아니, 여기 14절 둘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이르리로다. 이 말은 이 앞에 있는 그러한 일곱 나팔 가운데 다섯째, 여섯째 나팔은 이미 다 불어졌고 마지막 셋째 화는 8장에 보면 이 공중을 나는 독수리가 지나가면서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공중을 나는 그 독수리가 지나가면서 화, 화, 화라는 말을 세 번을 말해요. 근데 그 말을 할 때 이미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 나팔 소리는 다 울려 퍼졌습니다. 재앙 심판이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화, 화, 화 세 번 말했다는 것은 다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나팔이 불러지고 이 세상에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진다는 것인데, 앞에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는 앞에 9장에서 또 다 펼쳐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일곱 번째 나팔이 불어지는 것에 대한 것을 이제 그 속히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일곱 번째 그 천사가 나팔을 불게 되자 하늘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세세토록 통치하신다라는 것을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16절 17절 말씀을 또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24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여기 보면 이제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면서 이 세상 나라가 우리 주의 나라로 귀속되고 회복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서 이제 그 보좌에 둘러 앉아 있었던 이 24장로는 구약의 12지파, 신약의 12사도, 그래서 구약과 신약의 하나님 믿는 모든 성도를 대표하는 수를 말합니다. 그들이 엎드려 이 하나님 앞에, 보좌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데 주 하나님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로다. 여러분, 기독교 안에서 이 하나님의 통치하심의 그 모든 것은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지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먼저 이 세상 나라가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고 예수께서 영원토록 왕노릇 하시는데, 이제 그 24 장로들이 그 보좌에 앉은 하나님 앞에 전능하신 하나님이여 이제 당신의 나라 그 왕권을 회복하시고 통치하셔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리고 18절을 보겠습니다. 18절을 제가 읽습니다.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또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하더라. 여러분, 여기 보면 왜 갑자기 이방 사람들이 분노합니까? 이방 사람들이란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을 말한다는 거예요. 왜 갑자기 분노하겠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의 통치권이 회복되고 되니까 이것을 원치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의 진노가 임하게 되고 그 죽은 자들을 심판하신다라는 말씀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좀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고 세세토록 하나님의 왕권이 세워지게 되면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뭘 준다고요? 상을 준다는 거예요. 상을 준다는 것입니다. 저는 가끔 이렇게 예수를 믿는 믿음을 가지신 성도들이 믿고 난 이후에는 보면 이제 별 그런 신앙의 이런 정진함이 없이 그냥 막 이 세상 이제 그 아무렇게나 되게 사는 것처럼 보일 때가 때로 있어요. 그냥 겨우 자기 신앙을 막 유지해가는 것 정도로만 이렇게 하는데, 여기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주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뭘 주신다고요? 상을 주신다는 거죠. 상이 있을 거라 나는 생각합니다. 분명히 오늘 이 말씀대로 여러분, 신실하게 주를 믿고 따랐던 사람들, 그냥 적당하게 주를 믿고 따랐던 사람들이 어찌 같이 그 자리에 설 수 있겠습니까? 만약에 그것을 두리뭉실하게 준다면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공의 하나님이 아니세요. 그냥 어정쩡한 하나님이시죠. 끝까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 스스로가 자기 왕국의 길을 끝까지 가는 사람들은 그들이 하나님 없는 그런 심판의 자리로 갈 수밖에 없지만, 또한 주를 믿고 따라온 사람들 가운데 그냥 적당하게 믿는 사람과 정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전심으로 온전한 마음으로 신실함으로 주를 위해 살아갔던 사람들, 여러분, 이것은 교회를 위해 충성했다는 것을 말하는, 누구 한 개인을 위해 충성했다는 걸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한 개인은 별 의미 없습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이 헌신은, 이 눈물과 사랑과 드림은 오직 예수님이 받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받으시는 거예요. 목사가 여러분에게 무엇을 합시다, 무엇을 좀 헌신합시다, 그런 것은 다시 말씀드립니다. 제가 인간적으로 드릴 마음은 없습니다. 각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맡겨진 사명의 짐이 있는데 그것을 잘 충실히 감당하면서 이후에 주님 앞에서 잘했다 인정도 받고 상도 많이 받았으면 좋겠는 것이 목사인 저의 마음입니다. 그것입니다. 자, 그렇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19절 보겠습니다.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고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여러분, 이것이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활짝 열리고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게 됐다는 것을 사람들이 볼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세요? 예수님이 그 우리 인간의 죄를 친히 담당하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담겨 있던 이 그 지성소의 막이 이렇게 걷어지고 누구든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과 그의 대속의 은혜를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그 권세와 능력을 우리가 여기서 직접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걸 볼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걸 말하는 거예요. 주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질 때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무엇을 가릴 필요가 없습니다. 가릴 필요가 없어요. 거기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흰 옷을 입은 사람들만 그 나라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의 그 모든 죄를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김 받는 흰 옷을 입은 사람들만 그곳에 서게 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 아침 요한계시록 11장 말씀은 최종적으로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자 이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완성되고 세상의 모든 권세가 마침내 우리 주님께 귀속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히 통치하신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후의 말씀, 이 요한계시록 이 11장 이후에도 사탄의 최후 발악과 마지막 전쟁과 그리고 궁극적인 우리 주님의 승리로 이어지지만 그 시작점은 바로 여기에 시작되는 거예요. 포인트. 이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고 그가 세세토록 통치하실 것이다 하는 그 시작점이 바로 여기서 접시되고 있는 거죠. 이제 이 세상이 주의 나라가 되었음을 선언하면서 이 세상이 어떻게, 이 혼돈의 세상이 어떻게 주의 나라로 회복되어지는가, 그것이 완성되어지는가를 나머지 장에서 그것을 보여줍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아침 말씀에서 우리가 확실히 알게 되는 것은 이 세상 나라는 최종적으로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우리 주님이 세세토록 통치하시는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날에 오기까지 우리는 이 섀도우 랜드, 그림자가 드리워진 이 땅, 생명의 빛이 왔지만 그래도 아직 온전한 빛이 모든 세상에 비치지 않았기 때문에 눈물과 탄식과 슬픔이 있는 그런 부분이 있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지금도 거룩한 사명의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날에 오기까지. 그러나 그날이 오면 오늘 말씀하신 대로 죽은 자들의 심판이 이루어지고 또 주의 종들과 성도들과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사람들에 대한 주님의 상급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진리 위에 굳게 서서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없는 이 세상 한복판에 살다 보면 하나님의 이 진리의 말씀보다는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이 더 진리이고 이 세상이 더 맞고 또 이 세상의 길을 따라가야 되는 것이 맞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은 목적지가 없습니다. 이 세상은 우리가 이 허무한 인생에서 구원받아 영원히 사는 그 생명의 길이 없습니다. 이 세상은 눈물과 탄식과 슬픔이 있는 가득한 이 세상을 회복하여 참으로 이 세상에서 정의와 사랑과 평화가 조화를 이루는 그런 날이 인간의 힘으로는 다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그날이 오면 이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게 되면 더 이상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누구의 생각을 따라서 움직이지 않고 오직 모든 인류의 진정한 왕이신 우리 주 예수님께서 통치하셔서 정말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짐으로 우리의 슬픔과 눈물과 탄식이 떠나가고 하나님의 그 영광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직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미 예수님께서 초림의 시기로 왔다 가셨고 성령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고 이제는 마지막의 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 어둠을 뚫고 들어오는 동토오는 새벽 아침에 우리 크리스찬의 삶이 서 있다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밝아오는 그 빛과 함께 우리 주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오는 것을 바라보면서 주님 오실 날을 준비할 수 있는 거룩한 당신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